안녕하세요. 토사부입니다. 개인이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볼륨이 좀 생기면 법인 투자를 생각하시는데요. 그러면 토지는 법인으로 어떻게 투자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일반 법인은 토지, 그러니까 전답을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경자유전의 원칙, 그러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땅을 소유한다는 헌법상 원칙이 있습니다. 그런데 농업법인이나 영농조합이 아닌 일반 법인이 토지를 매입해서 농사를 짓지 않는다는 것은 뻔하니까요. 투자를 위해서 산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그럼 법인이 농지를 살 수는 없을까요? 그러니까 법인 명의로 일단은 전답 토지를 사놨다가 나중에 회사 사옥이나 사무소를 건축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다음의 방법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법인 명의로 일단 토지 매매 계약을 합니다. 원하시는 일반 법인 명의로 토지 매매 계약을 합니다. 만약에 법인 명의로 사업자 대출을 받을 경우는 3기년도에 재무제표가 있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신생법인은 대출이 어렵습니다. 두 번째는 개발행위 허가, 건축 인허가를 받습니다. 법인 명의로 그 토지에 그러니까 개발행위 허가, 그러니까 나는 이 땅을 농지가 아니라 다른 용도로 개발하겠다라는 행위의 허가를 받아야 되고요. 여기다 건축도 짓겠다라는 인허가를 받습니다. 근데 계약만 하고 아직은 소유권이 매도자한테 있기 때문에 매도인으로부터 그 토지에 대한 사용 승낙을 받아야 합니다. 이 개발 행위에 대한 허가가 나면 농지 전용, 그러니까 나는 농지를 다른 용도로 쓰겠다라는 비용을 지불하는데요. 농지를 관리하는 농어촌공사에 농지 전용 부담금을 지불하고 허가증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발행위 허가증을 가지고 이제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신청합니다. 이 농취증이라고 하는데요. 농지를 취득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서류입니다. 이 개발행위를 득하게 되면 이 허가증을 가지고 해당 농지 관할 읍사무소에 가서 농취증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때는 꼭 개발행위 허가증을 가지고 가셔야 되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법인은 원래 전답 토지를 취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개발행위 허가증을 가지고 있을 때는 좀 상황이 달라집니다. 아, 이 법인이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또 토지를 사는 게 아니라 실제 건축을 하려고 땅을 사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 개발행위증을 가지고 농취증을 신청한다고 해서 법인 앞으로 농취증이 발급되는 건 아니고요. 거절의 의사인 반려증이 발급됩니다. 그럼 이 반려증을 첨부해서 법인 앞으로 농지의 등기 이전이 가능합니다. 아, 너네 법인은 농지의 건축을 하기 위해서 전답 토지를 사는구나 라고 개발행위 허가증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고요.
농지를 사기 위해서는 농취증이 꼭 필요하지만 너네는 농사지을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냥 거절의 의사인 반려증을 줄게 라고 농취증 반려증이 나오는 거고요. 아, 너는 농취증에 가름하는 농취증 반려증을 받았으니까 법인도 등기 이전이 가능하게 해줄게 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법무사가 반려증을 첨부해서 법인 앞으로 토지에 대한 등기 이전을 하게 되는 거죠. 법인이 토지를 매수할 때는 허가가 필수이기 때문에 계약서 특약사항에 허가 조건부로 계약서에 기재를 하게 됩니다. 등기는 셀프 등기를 하는 분도 간혹 계신데요. 이 개발행위나 건축인허가 관련해서는 셀프로 진행하기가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류 절차도 복잡하고요. 관련 부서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직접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나는 더 이상 상가 월세 내고 사업을 하고 싶지 않다 거나 나는 지식산업센터에서 incubating이 끝났다 라거나 법인 앞으로 토지를 매입해서 이제는 작은 땅이라도 일단 사서 나중에 사업장, 사옥을 건축해서 땅값도 올라가고 사업장 활성화 둘 다 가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법인은 이 세 가지 과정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법인의 토지투자, 용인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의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토사부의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